또한 성리의 탁월한 재능과 그가 대중문화에 미친 영향력은 국제적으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음악 전문가들은 성리의 목소리를 감성적 깊이와 기술적 완성도가 결합된 독보적인 음색으로 평가하며 그의 노래가 단순히 듣기 좋은 멜로디를 넘어 인간의 감정 깊숙이 울림을 주는 힘을 가지고 있다고 극찬합니다. 특히 성리가 트로트 장르에 도전하며 보여준 음악적 변신은 전통과 현대의 감각을 절묘하게 결합한 혁신적인 시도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음악평론가 알렉산드로 카사노바는 성리의 목소리를 두고 한국 대중음악계가 발견한 보석 같은 존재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는 성리의 음악이 단순히 국내 팬들에게만 사랑받는 것을 넘어 감성적인 표현력 덕분에 언어의 장벽을 초월해 전 세계 팬들에게도 공감을 얻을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성리의 목소리에서 느껴지는 따뜻함과 진솔함은 듣는 이들로 하여금 그의 음악에 빠져들게 하는 특별한 매력을 발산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일본의 유명 음악 매체 오리콘 뉴스는 성리가 전통 트로트 음악에 현대적인 감성을 더하며 젊은 세대까지 끌어들이는 데 성공했다고 분석했습니다. 트로트는 전통적으로 중장년층의 사랑을 받는 장르로 여겨졌지만 성리는 이 장르에 세련미와 감성을 더해 전 세대가 함께 공감할 수 있는 음악으로 재탄생시켰다고 평가했습니다. 국제음악 전문가들은 성리의 가장 큰 장점을 진정성에서 찾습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자신의 인생 경험과 감정을 고스란히 담아내는 예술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성리의 무대 위 모습은 그가 가수로서 가지는 진정성과 열정을 잘 보여줍니다. 무대에 오를 때마다 그의 눈빛과 몸짓은 곡의 감정을 완벽히 표현하며 관객들을 몰입하게 만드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악 전문 기자 엘리자베스 그린은 성리의 음악은 그의 인생 이야기를 들려주는 창이다. 그의 곡을 듣고 있으면 마치 그의 삶을 함께 걸어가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든다고 언급하며 성리의 음악적 여정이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준다고 말했습니다. 성리는 단순히 음악만으로 대중과 소통하는 것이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에도 깊은 애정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는 소셜미디어를 통해 팬들과 일상적인 대화를 나누며 그들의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함을 표현합니다. 이 같은 팬 중심적인 태도는 그를 글로벌 스타로 성장시키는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음악 매체 빌보드는 성리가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글로벌 무대에서 더욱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성리의 인간적인 면모와 감동적인 스토리는 국제 팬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줄 것이라며 그의 음악이 단지 한국에 국한되지 않고 세계 무대로 나아갈 가능성이 크다고 평가했습니다. 성리의 음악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는 자신의 음악적 재능과 열정을 바탕으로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팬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의 진정성과 뛰어난 음악적 감각은 앞으로도 국제 무대에서 더욱 빛을 발할 것이며 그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줄 것입니다. 국제 전문가들의 평가처럼 성리는 단순히 한 장르에 갇히지 않고 다양한 음악적 도전을 통해 자신만의 독창적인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가 전하는 메시지와 무대에서의 열정은 음악의 경계를 허물며 전 세계를 하나로 잇는 다리가 될 것입니다. 성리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꿈은 혼자 이루는 것이 아니라 사랑과 지지를 바탕으로 꽃피우는 것이다. 그의 음악이 앞으로도 어떤 놀라운 변화를 일으킬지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화려한 무대 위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뿜어내는 가수 성리. 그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독보적인 무대 매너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지만 그 뒤에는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충격적인 가족 이야기가 숨겨져 있습니다. 성리의 부모님은 누구일까요? 그리고 그들의 직업은 과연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성리의 비밀스러운 가족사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성리는 천구백구십사 년 경상북도 안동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가족은 학문과 안정적인 삶을 가장 중요한 가치로 여기는 보수적인 가정이었습니다. 특히 성리의 아버지는 성리의 가수 꿈을 전폭적으로 지지하지 않았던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린 시절 성리가 가수가 되고 싶다고 말했을 때 아버지는 단호히 반대했습니다. 가수는 불안정하고 미래를 보장받을 수 없는 직업이다라며 성리에게 학업에 전념할 것을 강하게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성리의 아버지는 학문을 중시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병상에 누워있는 동안 아들의 꿈을 인정했다는 점입니다. 성리가 병실에서 춤을 추는 모습을 보며 미소를 지었다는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가슴 뭉클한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과연 이런 극적인 반전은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성리의 아버지 직업은 놀랍게도 전통 한의사였습니다. 그는 한의학을 연구하며 평생을 가족과 환자들을 위해 헌신했습니다. 특히 한약과 전통요법을 통해 많은 사람들의 건강을 돌보며 지역사회에서 존경받는 인물이었습니다. 성리의 어머니 역시 한의학을 이해하고 가정을 꾸리는 데 헌신적인 역할을 했다고 전해집니다. 이런 가정 환경에서 자란 성리는 전통과 현대의 조화를 이룬 가치관을 형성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처럼 안정적인 가정에서 자란 성리가 왜 가수라는 불확실한 길을 선택했을까요? 이 과정에서 부모님과의 갈등은 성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성리의 가수 꿈은 그의 학창시절 댄스 동아리에 가입하면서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그 당시 아버지는 학업을 소홀히 하는 것을 절대 용납하지 않았고 성리에게 기본은 충실히 해야 한다는 말을 반복했습니다. 하지만 이 말이 오히려 성리에게는 큰 동기부여가 되었습니다.
그는 학업과 가수 준비를 병행하며 꿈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가장 극적인 순간은 고등학교 시절 아버지의 건강이 급격히 악화되며 찾아왔습니다. 아버지가 병상에 누운 동안 성리는 곁에서 그를 돌보며 처음으로 아버지의 진심을 느꼈습니다. 아버지가 병실에서 막내 아들의 춤추는 모습을 보고 싶다는 말을 남기며 성리의 꿈을 받아들인 순간 성리는 평생 잊지 못할 감동을 느꼈습니다. 이 짧은 춤은 성리에게 단순한 춤이 아니라 아버지와의 화해와 꿈의 출발점이었습니다. 아버지의 부재는 성리에게 큰 슬픔으로 다가왔지만 그는 시간이 지날수록 자신이 아버지를 닮아가고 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버지가 즐겨 드시던 청국장 같은 전통 음식을 이제는 자연스럽게 찾게 되었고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목욕탕을 방문하며 아버지와의 추억을 떠올린다고 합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성리가 군 복무 기간 동안 느낀 깨달음입니다. 그는 무대에 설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절실히 깨달았다라고 말하며 팬들에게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최근 성리가 현역가왕이에 출연하며 그의 가족사와 성장 과정이 대중들에게 더욱 알려지고 있습니다. 많은 팬들은 성리의 이야기를 들으니 그의 노래가 더욱 감동적으로 들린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인터뷰에서 이제는 제 무대에서 아버지께서 이루지 못한 꿈을 이루고자 노력할 것입니다라는 말을 통해 성리의 진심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성리의 음악은 단순히 유명세를 위한 수단이 아닙니다. 그의 노래에는 가족에 대한 사랑, 아버지에 대한 감사, 그리고 꿈을 향한 열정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특히 그의 진솔한 목소리는 많은 팬들에게 감동과 위로를 선사하고 있습니다. 성리의 가족 이야기는 단순히 한 가수의 성공담이 아니라 가족의 사랑과 응원 속에서 꿈을 이루어가는 한 사람의 진심 어린 이야기입니다. 이런 성리의 모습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현역가왕이 성리, 그의 부모님과 가족 이야기를 알게 되니 그의 무대가 더욱 특별하게 느껴지지 않으신가요? 앞으로도 그의 활약을 기대하며 그의 음악에 담긴 진심을 함께 느껴봅시다.